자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강진아 슈퍼콘서트. 이제 만해 한용운 선생님을 찾아왔어요. 오늘 독립운동가를 좀 인사를 드릴게요. 여러분, 생가터입니다. 훌륭하신 분입니다. 예, 많이 배우신 분입니다. 자, 우리 한용운 선생님 그 생가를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아이고, 선생님. 아, 이게 배롱나무입니다. 예. 옆에, 어, 내 이놈들, 베풀어라. 모든 걸 베푸면 너의 집이 다 잘 될 것이고, 예, 행복하실 거다. 아? 야, 집터도 좋네. 저게 사당이고, 위쪽이요. 어, 어허, 이렇게 막 그 소나무 밑에 명당자리에 이렇게 자리가 있으니 다 출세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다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놨습니다. 조상을 잘 모시고 바라겠습니다. 예, 가보시죠. 이리 오너라, 내 놈들. 한용운 선생님의 생가지입니다. 여기 태어났나 보죠? 예. 아, 어허.
어서 오세요.
내 놈들. 네가 오너라, 이놈아. 아, 배롱나무와 함께. 여러분, 예. 오, 여기도 지금, 여러분, 오, 기가 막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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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가 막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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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여기도 뒤에 보시면 이렇게 우물이 있습니다, 우물. 와, 저기 완전 생가죠, 조회가. 예, 생가. 아, 사당 모시는 곳이고요. 와, 이게 보세요, 이 우물. 와, 이 금은보화가 또 엄청 많을 것 같은데요, 이게, 예? 예? 아, 대나무에다가 이 소나무 보세요. 기 봐주세요, 기. 여기, 여기, 기. 우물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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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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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 봐, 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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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를 드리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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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랑딸랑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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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 예. 아, 이 우물에 좀, 금은보화가 막, 아, 어마한 보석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어. 자. 아, 아, 여기서 좀 앉아서 있겠습니다, 제가. 예. 여러분, 예. 철구도 있고, 오호. 자, 어이구, 저 보세요. 시가 많습니다. 오, 오, 오. 오, 터 보세요, 터. 오, 자. 예. 집터가 좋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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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, 앉아보겠습니다. 여기 방인 같은데요. 오, 선생님. 예. 아, 온양의 김두한이가 왔습니다. 강진아가. 어, 저한테 기를 주시고 앞으로 자, 인생 잘 풀리게 좀 도와주시옵소서. 건강 주십시오. 소원성취 비나이다. 옴마니 나무관세음보살 옴마니 판매요. <laughs> 난 이득이다. <laughs> 자, 강진아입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. 예.